달님이 들려주는 꿈 이야기. 깊은 숲속 작은 동굴 안에 아기 곰 포포가 엄마 곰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오늘은 유난히 피곤한 하루였지만 이상하게도 포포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엄마, 이상해요. 난 졸린데 눈이 안 감겨요.
엄마 곰은 포포를 따뜻하게 안아주며 달빛이 비치는 창가를 가리켰어요. 그럼 달님에게 부탁해보자꾸나. 달님은 아주 좋은 꿈 이야기를 들려주실 거야. 포포는 커다란 두 눈을 반짝이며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둥근 달님이 조용히 숲을 비추고 있었어요.
달님, 정말 저한테 꿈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어요?
그 순간 은은한 달빛이 포포를 감싸더니 빛 사이에서 달님의 잔잔한 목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포포야, 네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봐.
포포는 조용히 눈을 감았어요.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달빛 속에서 포포의 추억들이 하나둘 펼쳐졌어요. 먼저 떠오른 것은 포포가 처음 나비를 쫓아 숲을 뛰어다녔던 날이었어요. 형형색색의 나비들이 포포의 코끝을 간지르며 춤을 추었어요.
우와, 나비들이랑 놀았던 날이네. 정말 재미있었어.
다음 장면은 포포가 친구들과 함께 강에서 물장구를 치던 날이었어요. 포포는 물속에서 첨벙거리며 친구들과 깔깔 웃었어요.
헤엄치던 것도 생각난다. 물이 엄청 시원했지.
그러자 마지막으로 포포가 엄마 품에 안겨 겨울잠을 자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엄마 곰의 따뜻한 품, 부드러운 숨결. 그 기억만으로도 포포는 편안해졌어요.
맞아. 엄마 품속이 가장 포근했어.
포포는 그렇게 행복했던 기억을 되새겼어요. 소중한 누군가가 네 곁에 있다는 건 행복한 일이란다, 포포야. 마지막으로 포포는 엄마 곰과 함께 첫눈을 맞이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새하얀 눈이 땅을 덮고 포포는 신나게 발을 구르며 놀았어요.
우와, 눈이 펑펑 내렸던 날 너무 신났었어.
그날 엄마 곰은 포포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우리 포포, 엄마는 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정말 소중하단다. 그 말을 떠올린 포포는 정말 행복했어요. 달님이 마지막으로 속삭였어요.
포포야, 넌 언제나 사랑받고 있단다. 그러니 이제는 편안히 꿈나라로 가렴.
포포는 어느새 작은 숨을 고르며 조용히 잠들었어요. 그러자 엄마 곰은 포포를 살며시 덮어주며 속삭였어요. 잘 자렴, 우리 포포. 숲속은 조용했고 달빛은 포포의 동굴 속을 따스하게 비추고 있었어요.